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닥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소개하겠습니다. 이곳은 인천시 남동구 장수동 육백이십오 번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입니다. 언제든 주문은 가능합니다. 오늘은 선물도 있습니다. 이제 봄 분갈이철이 돌아오는데요. 분갈이 하시는 분들이나 시간상 여유가 안 돼 분갈이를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 요 알갱이 영양제와 봄이 오고 여름이 오면 다육이들도 짱짱하게 키워야 하니 요 칼슘제를 준비했습니다. 알갱이 영양제로 크고 건강하게 키우고 칼슘제로 짱짱하게 키워보세요. 오만 원 이상은 요 알갱이를 보내드리고요. 십만 원 이상은 요 알갱이와 요 칼슘제를 보내드립니다. 요 알갱이 영양제 용량은 일 킬로그램이고요. 요 칼슘제 용량은 오백 밀리리터입니다. 이것만 가지셔도 오래오래 쓰실 겁니다. 요 알갱이 영양제와 칼슘제는 어, 우리나라에서 농업의 전문 큰 회사 제품이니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요 알갱이 영양제 사용법은 어, 흙에 섞어 사용해도 되고 분갈이 할 때 필요한 다육이들한테 예를 들어 요만한 분이면 요게 사이즈가 내경이 십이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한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요만한 크기라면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만 넣고 분갈이 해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너무 많이 넣으시면 다육이들이 쑥쑥 커져서 안 이뻐집니다. 적당히 넣으시면 됩니다. 요 칼슘제는 어, 약을 줄 때나 물 줄 시기에 맞춰 물 이 리터에 아, 이 밀리리터, 얘는 이 밀리리터입니다. 티스푼으로 어, 한 두 개 정도, 두 티스푼 정도 물에 혼용해서 살포해 주시거나 조로로 물 주듯이 주시면 됩니다. 약이나 영양제에 대해 궁금하신 분은 저에게 전화 주세요. 그럼 예쁜 아이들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요 비욘세 금입니다. 금들이 아주 예쁘게 잘 들었고요. 색감도 아주 곱습니다. 여기 돌기도 지금 너무 예쁘게 잘 올라와 있고요. 비욘세 금.
색감이 아주 예쁘죠. 요 비욘세금은 만 원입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넘치고 있고요. 아주 돌기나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예쁘고요. 잎장수도 아주 높습니다. 얘가 조금 작은 사이즈이긴 한데요. 얘는 그 대신에 이렇게 얼굴이 짱짱하면서 더 예, 더 예쁜 색감으로 이렇게 돌기도 아주 짱짱하게 잘 있습니다. 비욘세금 만 원입니다. 얘는 연봉금입니다. 연봉금도 지금 금이 골고루 아주 예쁜 색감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도 얘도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차고 있습니다. 얘도 이렇게 보시면 색감도 예쁘고 금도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연봉금 팔천 원입니다. 색감들이 아주 예쁘죠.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꽉 찼습니다. 연봉금 팔천 원입니다. 다음은 루다입니다. 지금 이 루다가 이렇게 짱짱하게 굳혀져서 예쁜 색감을 내고요. 아주 튼실하고 좋습니다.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 목대도 튼실하고요. 얘네들이 정말 짱짱합니다. 얼굴도 많고요. 이렇게 보시면 아주 짱짱합니다. 얘 루다는 만 원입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죠? 이렇게 보세요. 여기에서 얘가 달달 묵어가고 있습니다. 얘도 지금 누다가 딱 두 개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 목대도 튼튼합니다. 잎장도 건강하고 튼실하고 색감도 아주 예쁘게 곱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루다 만 원입니다. 얘네들은 레드벨벳입니다. 아주 지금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어요. 얘네들이 색감도 아주 예쁘고요. 이렇게 분지하고 있는데요. 예쁘죠? 사이즈도 좋습니다. 얘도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차고 넘쳤어요. 두수가 이렇게 분지가 돼 있는 애들도 있고 외도도 있고 합니다. 먼저 주문하시는 분부터 이렇게 분지하는 애들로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죠? 여기서 지금 달달 묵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색감을 보세요. 그리고 잎장 수가 잎장, 잎장 층수도 높고 아주 튼실합니다. 레드벨벳 팔천 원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차고 넘쳐요. 사이즈 크죠? 이렇게 보시면 분지하는 애 지금 외두로 있는 애인데요. 어, 얘네들도 지금 분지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얘가 외두인데 지금 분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레드벨벳 팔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벤바디스 군생들이고요. 지금 이렇게, 어, 육두로 얘는 돼 있습니다. 예쁜 색감으로 지금, 어, 손톱부터 물들어가고 있고요. 얘들은 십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지금 가득 찼습니다. 건강하고 튼실합니다. 예쁜 색감으로 물도 들어가고 있고요. 벤바디스 팔천 원입니다. 가격 아주 착합니다. 얘는 삼 도지만 얼굴이 이렇게 커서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을 넘치고 있어요. 아주 튼실합니다. 요런 애들 예쁜 분에 식재해서 예쁘게 키워보세요. 벤바디스 팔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크라시엔 라이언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쌩얼에 이렇게 철화가 엮여서 너무 예쁩니다. 크라시엔 라이언. 얘네들도 지금 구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을 이렇게 넘치고 있습니다. 쌩얼에 이렇게 철화들이 하나씩 엮여져 있고요. 지금 얘도 보시면 이렇게 예쁩니다. 지금 옆 라인부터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멋진 쌩얼에 이렇게 철화가 이렇게 엮였습니다. 크라시엔 라이언 이렇게 보세요. 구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넘쳤습니다. 얘는 다 쌩얼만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다시 철화로 엮이려나요? 크라시엔 라이언 칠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릴리시나 금입니다. 아주 멋있죠? 회색 빛깔 요 이렇게 삼방금에 지금 얘네들이 물 들어가고 있거든요. 아주 튼실하고 예쁩니다. 릴리시나 금. 얘는 얼굴이 굉장히 큽니다. 지금 이렇게 얼굴이 <laughs> 너무 커요. 이런 애들은, 어, 예쁜 분의 식재해서 좀 붙이기로 들어가서 예쁘게 키워보세요. 지금 얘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을 이렇게 넘쳤어요. 굉장히 사이즈 좋습니다. 가격도 착합니다. 릴리시나금 팔천 원이고요. 이렇게 보세요. 예쁘죠? 지금 막 물이 예쁘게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에서 붙여져 가고 있으니 예쁜 애들 데려가셔서 예쁜 분에 식재해서 예쁘게 키워보세요.
릴리시나 금 팔천 원이었고요. 얘네들은 로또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금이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지금 자구도 여기저기서 나오고요. 여기도 나오고 또 여기도 이렇게 자구들이 뺑 둘러서 많이 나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예쁘죠. 얘는 자구는 없지만 금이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제가 금 예쁜 녀석으로 데리고 왔거든요. 이렇게 보세요. 얘는 사이즈가 좀 작긴 하지만 금이 제일 예쁘게 잘 들었어요. 로또 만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세 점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애들 데려가셔서 예쁘게 키워보세요. 로또 만 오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예쁜 부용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주 빨갛게 물 들어가고 있죠. 지금 완전하게 물 다 들어간 거는 아닌데요. 벌써부터 이렇게 예쁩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사이즈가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는 십이, 삼 센티미터 됩니다. 지금 얘네들이 너무 예쁘게 지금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목대도 굉장히 튼실하고 좋습니다. 아주 좋죠. 목대가 좋죠. 이렇게 부용. 얘는 물이 조금 덜 들었는데요. 지금 한참 이제 물 들어가고 있어요. 얘는 목대가 요렇습니다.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튼실합니다. 얘네들을 롱한 분에다 식재해서 예쁘게 키우시면 굉장히 예뻐질 것 같아요. 벌써 이렇게 잎장 둘레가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 여기 자구들도 많습니다. 목대들도 튼튼하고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얘네들은 호리즌입니다. 아, 얼굴들이 너무 예뻐요. 아주 소탐스럽게 색감도 예쁜 색감으로 지금 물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빼심, 빼면 얘는 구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을 이렇게 넘치고 있어요. 넘쳐도 한참 넘치죠. 지금 색감도 예쁜 색감으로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보세요. 아주 예쁘죠. 지금 백분이 뽀얗게 일어나면서 어, 잎장 끝에서부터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호리즌 아주 가격 착합니다. 오천 원입니다. 요런 애들 예쁜 분에 심어보세요. 호리즌 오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러우철화입니다. 보세요. 이렇게 지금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죠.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을 이렇게 넘치고 있고요. 이렇게 보세요. 아주 건강합니다. 얘도 이렇게 보시면 목대도 아주 튼실합니다. 잎장도 깨끗하고 아주 깔끔합니다. 예쁜 색감으로 지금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러우철화 얘네들은 어, 팔천 원입니다. 러우철화 팔천 원. 이렇게 보세요. 목대들이 이렇게 튼실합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을 이렇게, 이렇게 넘치고 있고요. 아주 건강하고 튼실합니다. 예쁜 색감으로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러우철화 오천 원이었고요. 다섯 점 있습니다. 얘네들은 곰마리아입니다. 일 세대 곰마리아. 잎장이 어우, 무서울 정도로 아주 포스가 느껴집니다. 이렇게 보시면 잎장을 보세요. 지금 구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차고 넘쳤는데요. 잎장 하나하나가 굉장히 두툼하고 아주 통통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얘도 아주 잎장들 보세요. 얘네들은 세쿤다 바이렌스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주 새파란데 잎장 끝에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아주 예쁘죠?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구도 여기저기 목도리 수형으로 뺑 둘러서 이렇게 많이 나고 있고요. 얘가 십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지금 이렇게 넘치고 있어요. 세쿤다 바이렌시, 얘가 물들면 아주 예쁜 애입니다. 얘네는 만 원입니다. 세쿤다 바이렌시 이렇게. 아, 수형도 예쁘죠. 어쩜 자구들이 이렇게 목도리 수형으로 예쁘게 이렇게 둘렀을까요? 아주 건강하고 튼실합니다. 얘는 자구가 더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좀 더, 어, 크고 예쁜 분에 식재해서 예쁘게 키워보세요. 세쿤다 바이렌시 만 원이었고요. 얘네들은 매직 뷰티입니다. 요즘 사이즈가 아, 큰 사이즈입니다. 얘네들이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풀분이고요. 이렇게 차고 넘쳤어요. 금이 아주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매직 뷰티는, 어, 요 자체가 금이랍니다. 저도 얘를 처음 본 아이인데요. 아주 예뻐서 제가 조금 몸값이 나가긴 하지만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요 사이즈가 얘가 큰 사이즈고요. 지금 이렇게 얘네는 두 점이 있고요. 얘네들은 오만 원씩입니다. 금도 아주 예쁘게 잘 들었죠. 이렇게 보시면 얘네는 대품입니다. 매직뷰티 대품 두 점 있고요. 오만 원입니다. 여기 작은 사이즈가 있습니다. 얘네들은 작은 사이즈인데요. 금은 얘네들도 예쁘게 이렇게 잘 들었어요. 매직뷰티 작은 애들은, 작은 사이즈는 지금 세 점이 있고요. 얘네들은 지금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풀분을 이렇게 넘치고 있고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금들은 다 예쁘고요. 얘도 금이 이렇게 예쁘게 잘 들었어요. 얘는 이렇게 젤리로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젤리금처럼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돼가고 있고요. 금도 아주 예뻐요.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얘도 작은 사이즈라고 해도 아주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중 사이즈고요. 얘네들은 세 점 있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환엽송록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아주 튼실합니다. 요런 잎장들은 떼서 잎꽂이 하시면 잘 됩니다. 이렇게 앞에 예쁘죠? 생얼하고 철화하고 같이 엮였습니다. 너무 예뻐요. 가격도 굉장히 착합니다. 오천 원입니다. 환엽 송록 보세요. 지금 색감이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죠. 얘네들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을 지금 넘치고 있고요. 여기도 보세요. 예쁘죠? 그리고 목대도 아주 튼실합니다. 이렇게 통판으로 돼 있고요. 지금 다섯 점 있고요. 얘네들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나나후꾸미니에요. 나나후꾸미니도 지금 이렇게 짱짱하게 자구들이 바글바글 잘 달려 있고요. 얘네들은 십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지금 넘치고 있어요. 나나후꾸미니. 아, 얘는 목대가 이렇게 나오네요. 아주 예쁘죠? 예쁜 분에 식재하면 더 예뻐지겠죠? 나나후꾸미니. 얘네들은 팔천 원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가격 착합니다. 가격 착하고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얘는 이렇게 목도리 수형으로 아주 예쁘게 잘 엮였죠. 아, 정말 예뻐요. 사이즈도 크고 가격도 착합니다.
나나 호꼬미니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예쁘죠? 아, 목대들이 아주 튼실하고 잎장도 건강합니다. 얘네들은 해리 왓슨금입니다. 아주 금이 너무 예쁘게 잘 들었어요. 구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을 이렇게 차고 넘치고 있고요. 해리 왓슨금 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리 왓슨금 이렇게 세 점 있고요. 이렇게 보세요. 금이 아주 예쁘게 잘 들었죠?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게 잘 들었죠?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아주 착합니다. 해리 왓슨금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저기 자구도 많이 지금 올라왔고요. 지금 이렇게 금이 예쁘게 잘 들었어요. 얘도 해리 왓슨금 만 이천 원입니다. 지금 얘네들은 머큐리입니다. 머큐리가 아주 잘생겼어요. 잎장 하나하나 아주 통통하고 십 점 오 센티미터 지금 풀분을 이렇게 넘치고 있어서요. 얘네들이 사이즈를 재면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손톱도 아주 이렇게 멋지고요. 잎 라인부터 손톱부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갑니다. 지금 얘도 아, 너무 잘생겼죠. 머큐리 이렇게 통통하고 건강합니다. 튼실하고요. 손톱도 이렇게 멋집니다. 요 머큐리는 삼만 원입니다. 머큐리 삼만 원이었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저기 안에 있어서 제가 팔을 쭉 내밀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보세요. 멋있죠? 머큐리 삼만 원입니다. 얘네들은 파랑색 군생입니다. 지금 이렇게 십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을 넘치고 있고요. 넘쳐도 한참 넘쳤습니다. 이렇게 자구들이 얘는 분지가 됐네요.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얘네들 가격은 어, 만 원입니다. 지금 얘는 사이즈가 조금 작긴 하지만 얼굴이 더 많아요. 자구들이 오 두짜리거든요. 둘, 넷, 다섯. 어, 여기도 또 있나 보다. 아, 여기 또 나오네요. 아, 여기도 나오죠. 지금 현재 제가 볼 때는 육 두 되는데요. 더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이렇게, 어, 파랑색 군생이고요. 이렇게 보세요. 자구들이 아주 예쁜 수형으로 이렇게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고요. 아주 예쁘죠.
파랑색 군생입니다. 만 원이고요. 얘네들은 문스톤입니다. 지금 어, <laughs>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서 제 멋대로 지금 이렇게 수형이 잡혀져 있는데요. 롱한 분에다 식재해서 이렇게 균형을 이렇게 좀 맞춰주시면 더 예쁜 수형으로 얘네들이 예쁘게 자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주 짱짱하고 튼실합니다. 목대도 굉장히 튼실하죠. 예쁜 수형으로 이 밑에 자구들로 이렇게 이루어져서 예쁜 수형입니다. 이런 예쁜 아이들 데려가셔서 예쁘게 키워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예쁘죠. 근데 얘를 그냥 농장에서 막 키우셔가지고 수형이 이렇게 쓰러졌어요. 근데 이렇게 살짝 아, 식재해서 받침대로 다 나무젓가락 같은 걸로 살짝 꽂아주면서 이렇게 예쁜 수형으로 만들어서 예쁘게 키우시면 아, 더 예쁜 모습이 될 것 같아요. 얘도 문스톤인데요. 보세요. 예쁘죠? 아주 건강하고 튼실합니다. 지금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네요. 목대도 이렇게 튼실합니다. 얘네들 문스톤은 만 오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하트 딜라이트입니다. 지금 이렇게 돌기가 아주 멋지게 다들 이렇게 잘 올라왔어요. 이렇게 돌기가 아주 두툼하게 멋지게 잘 올라왔네요. 하트 딜라이트 이렇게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차고 넘쳤어요. 지금 얘네도 목대가 이렇습니다. 좋습니다. 목대가. 요 돌기도 아주 멋지게 다들 잘 올라왔고요. 이렇게 보시면 멋있죠. 지금 잎장 아, 라인부터 이렇게 예쁜 색감으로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트 딜라이트 칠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캔디철화입니다. 지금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사이즈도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laughs> 철화와 쌩얼이 이렇게 같이 엮여져 있고요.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삼십 센티미터가 거의 다 됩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죠. 너무 예뻐요. 옆에 있는 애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쌩얼과 철화가 이렇게 예쁘게 엮여져 있습니다. 목대도 이렇게 튼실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주 건강하고 깔끔합니다. 얘는 사이즈가 아우 얘는 삼십 센티미터도 더 넘는 것 같아요. 재기가 좀 어렵긴 하지만 이렇게 예쁘게 예쁜 색감으로 물들어가고 있고요. 옆에 있는 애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는 사이즈는 조금 작습니다. 사이즈는 조금 작고요. 대신에 이렇게 쌩얼이 중간중간 이렇게 더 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튼튼하고 입장도 깔끔합니다. 얘네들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얘도 사이즈는 여기서 제일 작습니다. 하지만 아주 짱짱해 보이긴 합니다. 캔디철화 보세요. 아주 깔끔하고 여기서 더 예쁜 색으로 아 이제 물들면 더 예뻐지겠죠? 캔디철화 네 점 있고요. 이만 오천 원씩입니다. 얘네들은 파피스 로즈입니다. 색감이 지금 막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그래도 예뻐요. 이렇게 파피스 로즈. 얘는 지금 쌩얼이 더 많고요. 자구들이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철화로 엮였지만 얘는 아 철화가 여기 아 철화가 여기가 나오네요. 나오면서 쌩얼이 대부분 쌩얼로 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얘도 지금 물을 다 완전하게 들은 건 아니지만 지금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는 과정에 있고요. 이렇게 예뻐요. 지금도. 사이즈를 재볼게요. 얘는 한 이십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옆에 있는 애는 얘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목대가 이렇게 튼튼해요. 목대들이 이렇게 튼실하고 예쁜 색감으로 지금 물도 들어가고 있고, 얘도 보시면 이렇게 제가 여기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균형을 맞추려고 제가 이렇게 지지대를 받쳐줬어요. 예쁘죠? 파피스 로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아미스타이고요. 요 아미스타는 지금 굳혀지지가 않아서 이렇게 잎장이 넙대대하지만 그래도 지금 굳혀져 가는 과정이라서 이렇게 색감도 예쁜 색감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제가 이거 그 전에 키웠었어요. 근데 엄청 예쁘더라고요. 굳혀지니까. 지금 아미스타 요 두 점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예뻐요.
아미스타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여기 사이즈 좋은 아미스타 만 원이고요. 얘도 예쁜 분에 식재해 놓으면 아주 굉장히 예쁩니다. 그런 애들 데려가셔서 예쁜 분에 식재해서 예쁘게 키워보세요. 오늘도 예쁜 아이들 소개해 드렸고요. 아, 요 예쁜 아이들 데려가셔서 예쁘게 키워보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